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고정욱TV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위험한 유혹입니다. 야, 유혹 그러니까 뭐 마치 뱀이 와가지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삶에는 항상 유혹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그 주기도문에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는 대목이 있잖아요. 왜? 인간은 나약한 존재고 또 그런 인간을 이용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 법입니다. 달콤한 것들, 고소한 것들, 예쁜 것들에는 항상 독이 묻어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그런 판단력이 떨어지고 그런 것들로부터 쉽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누구냐? 어린이 청소년이죠. 유괴범들 보면 와서 어린이들 유괴할 때 뭘로 유혹해요? 사탕 줄게, 돈 줄게, 어디 가면 뭐 있어? 이러면 넘어가잖아요. 물론 요즘 애들은 교육을 많이 받아서 그런 유괴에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만 청소년기에도 어, 그러한 유혹은 항상 있어요. 왜? 청소년들은 뭔가 꿈을 향해서 갈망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 갈망을 들어주겠다. 그러면서 살살 자신의 원하는 것을 취하는 못된 사람들이 있는 법이죠. 세상은 참 음, 위험이 가득 차 있는, 유혹이 가득 차 있는 곳이기도 해요. 또 물론 그래서 재미있기도 해요. 그런 걸 이겨내면서 자기의 갈 길을 쫙 가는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리더십이라고 얘기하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거. 삶을 유혹만 있는 타락한 죄악의 도시다라고만 얘기해도 틀린 거고요. 꿈과 희망과 아름다움이 있는 낙원 같은 곳이다라는 말도 틀린 거예요. 공존해 있습니다. 다양하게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떤 걸 보느냐에 따라서 내 삶도 그쪽 방향으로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를 보세요. 장애인이면 지옥 아니에요. 사실 이런 요즘 세상에 살려면 비장애인들 사이에서 어떻게 제가 능력을 발휘하고 원하는 걸 이루겠어요. 그 장애인들 보면 우울하고 힘든 사람이 되게 많아요. 저는 반대로 장애인이어서 힘들기도 하지만 오히려 장애라는 시각으로 세상을 봤더니 남들과 다르게 보인다. 장애의 경험을 책으로 내고 글로 쓰고 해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작가가 됐지 않습니까? 제가 우울하게 이러고 있으면 이렇게 고정욱티비에서 만날 수도 없었죠. 오늘은 재석이 친구들이 빠지는 유혹, 특히 보담이. 보담이는 제가 가짜로 만든 인물이긴 해요. 이렇게 이쁘고 키 크고 부잣집 딸이고 똑똑하고 <laughs> 책 많이 읽고 이런 애가 있으면 내가 만나보고 싶다. 근데 만들어낸 주인공이지만 그런 아이들에 대한 유혹의 손길은 예외 없이 뻗치는 거죠. 오디션을 통해서 향금이가 노래를 인정받고 그러는데 보담이는 너무 이쁘니까 미모로 또 유혹의 손길이 오는 겁니다. 과연 그럼 그 유혹을 우리 보담이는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담이는 보아하니까 아주 지적인 마스크야. 메릴 스트립 같은 영화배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연예계 오는 애들 중에 머리 빈 또라이들이 많거든. 뭔 말을 해도 말귀를 못 알아듣고 예능 프로 나와서 엉뚱한 소리 하는 거 봤지?
무식해서 그래. 공부도 못하고 날라리였던 것들이 얼굴 이쁘다, 춤 좀 춘다, 노래 좀 한다, 뭐 이런 소리 듣고서는 막무가내로 이쪽에 오니까 연예인 이미지 다 망치는 거야. 보담양 보니까 공부도 잘하게 생겼네. 성적은 어때? 저 조금요. 전교에서 몇 등이야? 전교에서요? 상위권인데요. 그 말에 우태균은 살짝 놀랐다. 하지만 이내 내색하지 않고 물었다. 일 등 해봤어? 네, 거의. 그, 그런 것 같아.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잘하는군. 사는 데는 어디야? 다곡동이요. 우태균은 이내 확신을 가졌다. 분위기와 말투 그리고 입성에서 보담이 부잣집에서 귀하게 자란 딸임을 간파하고 있었던 것이다. 보담양 같은 사람이 연예계에 들어오면 발전이 있어. 예쁘고 똑똑해봐. 누구든 좋아하잖아. 서울대학 나온 연예인들이 다 뜨는 이유가 뭐야? 서울대학 나온 애들이 머리가 좋고 사람들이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되는 거야. 물론 서울대 인맥 빠방하지. 언제 한번 우리 연습실에 놀러와. 내가 우리 연습생들 보여줄 테니까. 우리는 절대 사기친 업체가 아니야. 연예인을 투자로 보는 거야. 사업으로 보는 거라고. 철저한 사업가 마인드로 접근해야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재능도 없으면서 노래가 좋아요, 춤이랑 연기가 좋아요. 그런 애들은 쌓였어. 근데 그런 애들은 영 힘들어. 우태균과 만난 두 시간 동안 보담이는 완전히 별세계를 보는 것 같았다. 그가 꺼내는 이야기마다 스타들의 이야기였는데 마치 동네 이웃에 있는 친구 이야기하듯 하는 것에 얼이 빠진 것이다. 그리하여 며칠 뒤 덜컥 우태균의 연습실에 가보기로 약속을 해버리고 말았다. 자, 긴박하죠. 어른들이 와서 뭐 마치 뭐 사탕발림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어린 청소년들은 사회 경험이 없고 판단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거고, 보담이까지도 예쁘다고 그러고 잘 될 수 있다고 그러고 하고 추켜 세우니까 혹해서 연습실에 가보기로 한 거죠. 연습실 같은 데 간다는 건 정말 위험한 거예요. 그게 어떤 곳인지 모르잖아요. 그런 곳에 함부로 어른의 보호도 없이 허락도 없이 간다는 건 섭을 지고 불에 들어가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아, 섭이 뭔지 또 모르나요? 마른 풀을 우리가 섭이라고 그래요. 마른 풀에 불에 넣으면 얼마나 잘 타요. 그런 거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유혹에 약한 것이 청소년들이지만 이겨낼 방법이 있다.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좋은 건요, 어른들하고 상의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 해보세요. 그럼 엄마 아빠가 자기 딸을 그냥 보내겠어요? 전화해보고 확인해보고 가보고 아니면 같이 가고 이러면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엄마 아빠 모르게 무슨 일을 하는 게 굉장히 재밌고 스릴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잘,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선생님, 엄마, 아빠, 주변의 어른들은 나를 지켜주는 분들이에요. 잔소리만 하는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그걸 절대 잊으면 안 돼요. 혼자 판단하고 혼자 고민하면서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상의하고 대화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결국 그 보담이는 위험에 빠지게 되는데 누가 구해주느냐. 정의의 사도인 재석이가 나타나죠. 그 내용은 뒤에 이제 또 멋진 장면이 나옵니다. 재석이의 활극, 주먹 싸움 뭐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일을 벌리기 전에 이런 유혹으로부터 음, 자유로워지고 유혹보다는 자신의 그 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의 미래를 향한 꿈을 향해서 차근차근 그 준비해 나가는 것, 이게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중심을 잡는 것. 그리고 이 세상에 결코 쉽게 빠르게 금방 대박을 내는 일은 많지 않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항상 또 부작용이 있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연예인들 보면은 한때 유명해졌다가 바로 추락하는 거 보잖아요. 그건 그건 뭐냐? 그렇게 세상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이고 유혹은 항상 위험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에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음, 쉽사리 어른들의 혹은 나쁜 사람들의 혹은 유혹은 꼭 어떤 사람들의 유혹만이 아니죠. 술, 담배, 마약 혹은 뭐 폭력 이런 것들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어요. 그런 곳에 넘어가지 않는 지혜와 교훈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다면 책에 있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책에 있는 주인공들의 삶과 그들의 고민을 공감하다 보면 나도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는 달콤한 유혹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그런 곳에 빠져서 자기의 길고 긴 훌륭한 삶을 망쳐서는 안 됩니다. 꼭 주변 어른들이나 주변에 있는 친지들 혹은 선생님들과 의논하고 상의하면서 신중한 판단함으로써 나 자신을 지켜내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고정욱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